타락, 타락. 에이. 네, 저는 루메니게 안 뽑으려고요, 저는.
잘 봤습니다. 하파엘 하파엘 게레이루 인시녜.
루메니게 백오십 번째 나, 엥? 뭐야? 어? 헐. 너무 당황스러운데, 지금? 게임하지 말고 뽑기 하랍니다. <laughs> 절대 안 할 거야. <laughs> 절대 더 안 해. <laughs> 더 안 해. 뭐 얼마나 좋길래, 니. 한번 봅시다. 뭐 얼마나 좋은데, 너. 어, 졸라 좋네요. <laughs> 거기다 레벨도 구네. 다른 애들 막, 막 육, 칠, 오 막 그랬는데. 진짜 루메니게가 코나미 애들이 엄청 좋아하는구나, 루메니게가. 공중볼, 인터셉트, 헤딩. 이거 뽑으라고요? 사백 코인 이거? 이거 뽑으라고 사백 코인? 해볼까? 해볼까? <laughs> 해봐! 아, 재밌어요. 데미첼리스? 일단 이 비트 아니에요. 이 비트 아니야. 응! 어, 나왔어, 나왔어! 어, 나왔어, 나왔어! 어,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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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어, 나왔어, 나왔어! 십일 번! 오, 루메니게! <laughs> Good! <laughs> 어, 삼 뽑, 삼 뽑. 아, 대우님, 사랑해. <laughs> 대우님. 어, 너무, 너무 좋은데? 오, 나이스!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 게임하지 말고 뽑기 하랍니다. <laughs> 절대 안 할 거야. <laughs> 절대 더 안 해. <laughs> 더 안 해. 여기서 쓰면 되네. 어, 여기서 쓰면 돼, 여기서. 자, 보호하고요. 오케이? <laughs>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미쳤는데? 이제 안 해도 되잖아. 필요 없어. 아, 그래, 그래. 야, 백 원 줄게. 백 원 줄게. 야, 고실해. 어이구, 고실해. 야, 백 원 가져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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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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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그래, 그래. 누군데? 누군데, 누군데? 어. 자, 백 원 가져가, 가져가. 가져가. 어. 아, 태평양? 그래, 오케이. 오성! <laughs> 오성! 뮌헨, 뮌헨. 자, 누구니? 구 번 레반도프스키, 레반도프스키. 어, 점점 세지는구만, 스쿼드. <laughs> 자, 홀란드랑 투톱 할 거야. 아니야, 홀란드가 그거니까, 슈조, 슈조니까. 얘를 조커로 놓고, 조커로 놓고, 그걸로 할까? 이렇게? 뭐, 어떻게든 괜찮아. <laughs> 어떻게든, 뭐, 어, 아주 그냥 신나네, 아주 그냥.